두 사람만 잡고 나머지 이, 이, 이 상단에 쓰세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기자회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언론사 및 어, 기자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참 어려운 어, 싸움을 이 년 넘도록 참 지리하게 하고 있는데 지역의 우리 언론인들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깊은 관심으로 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지역에 이와 같은 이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 데는 바로 우리 뒤편에 있는 행정당국의 관리자들입니다. 누구보다도 광양만 경제자유구역청이 가장 책임이 큽니다. 여기에 기반한 광양시도 그 책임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행정기관 단체들이 다 앞다투어서 이건 부당하다라고 얘기하는 이 발전소가 형식적인 논리와 체면 치레에 의해서 스물스물 제자리를 잡게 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저희 대책위는 이러한 상황을 결코 타협하거나 용납할 수가 없음을 분명히 밝히면서 앞으로 뜻을 같이 하는 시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갈 것을 밝히는 바입니다.
어, 발전소가 들어오는 것이 환경영향평가가 협의됐다 해서 결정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절차가 진행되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환경영향평가가 승인됐거나 말았거나에 상관없이 이후에 남은 절차 속에서 충분히 발전소를 저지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 그 믿음을 실행하기 위하여 범대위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산업부와 광양경제자유구역청은 황금산단 내 우드펠렛 발전소 사업 계획을 철회하라!
환경부가 지난 십 일 광양바이오 발전 사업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본안 협의 내용을 사업의 승인기관인 산업통상자원부로 통보했다. 환경부는 다만 광양만 지역의 환경적 특수성 및 지역 내 극심한 발전소 개발 관련 찬반 갈등 상황을 고려해 광양만권 내 오염물질 총량 증가가 없도록 환경영향평가를 조건부 합의했다.
광양만목질계화력발전소 반대 범시민 대책위원회는 환경부의 광양 바이오 발전 사업 환경영향평가 조건부 협의에 동의할 수 없다. 다량의 대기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광양 바이오 발전 사업 사업자 편에 손을 잡고 알이씨 가중치 유예 기간을 둔 것에 실망과 분노를 감출 수 없다. 산자부는 지금이라도 사업시설 계획을 철회해야 할 것이다.
환경오염 저감과 개선에 누구보다 앞장서야 할 환경부가 광양만의 환경을 염려하는 주민들의 뜻을 무시하고 개발 권력과 자본 앞에 맥없이 무너진 것에 참담한 심정이다.
광양바이오 발전사업 환경영향평가 조건부 협의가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분명히 밝힌다. 우드펠릿 화력발전소 설립 시도가 철회될 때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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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할 것이다. 화력발전소 건설 결사 반대! 절대 반대! 결사 반대! 절대 반대!